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 구독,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저 낚시 좋아합니다. 낚시의 천국이 몽골이에요. 이거 몽골에서 잡은 고기들인데요. <laughs> 아, 진짜 월척만 저 올린 거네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일반적인 사이즈라기보다는 언젠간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3일 낚시를 하면 3일 중에 하루 이틀은 반드시 이런 거 걸리는 낚시터가 바로 몽골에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 하면요. 원래 몽골 저 내륙 지방이 옛날에는 바다였습니다. 그런데 그 바다였던 곳이 융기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몽골 대륙이 된 건데, 융기가 될 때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때 그 바다로 못 돌아간, 융기가 돼가지고 못 돌아간 연어가 이 호수에 갇혀서 계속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연어는 천적도 없고 뭐 바다로 돌아가지도 못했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? 정말 뭐 숭어 연어가 천적도 없는 그 뭐 호수에서 정말 비대해질 정도로 커진 거죠. 그래서 제가 몽골에 처음에 이제 관광, 출장이 아니라 관광을 가려고 했었을 때 제가 그쪽 현지 가이드분에게 낚싯대를 몇 개나 가져가야 됩니까? 했습니다. 우리 뭐 민물 낚시터나 이런데 바다 낚시 갈 때도 한 두세 개 넣을 때도 있거든요. 저는 선상 낚시할 때는 물론 어쩔 수 없이 선상이니까 하나를 들고 갈 때가 있습니다만, 그냥 민물 낚시하면 그래도 한 세네 개 쭉 논단 말이에요. 그중에 하나 걸리면 이제 땡겨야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여기는 다 바다 낚시가 아니니까 내륙에 있으니까 민물 낚시니까 낚싯대 몇 개나 가져가야 돼요? 그랬더니 몇 개를 왜 가져오시는데요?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그래도 몇 개 놔야 되지 않나? 그랬더니 무슨 소리세요? 하나만 튼실한 걸로 가져오세요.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전 그게 무슨 소린가 했는데 진짜 넣으면 기미가 금방 옵니다. <laughs> 물론 이건 약간 이제 우리 낚시 해보신 분들 아시니까 시간대 다르고 그런 거 아시죠? 그런 건 아시니까 뭐 매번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제일 좋은 밤이나 새벽 시간대 딱 가서 딱 내리면 뭐 십몇 분마다 그냥 계속 올라와요. 근데 이거는 먹는 고기는 아닙니다. 전 세계적인 희귀종이 됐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는 숭어나 뭐 저 연어 이런 것들은 이제 고립돼서 생태계가 유지되면서 달리 진화를 해버린 아주 특수한 종자가 됐기 때문에 세계적인 희귀종이라서 이거를 뭐 매운탕을 끓인다든가 <laughs> 이런 건 안 되고요. 잡는 맛으로 가는 거고, 이런 것들은 잡고 일반적으로 제가 갔던 곳에선 놔줬었습니다. 근데 아예 제대로 뭐 사냥이라네요. 낚시를 해서 취사가 하는 데도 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가본 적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사이즈의 물고기들을 낚을 수 있는 낚시터 몽골에 있습니다. 몽골의 호수에 있고요. 저도 굉장히 충격이었었죠. 그 다음에 혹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도 저는 몽골을 추천드려요. 몽골의 골프장이 제가 초기에 갔었을 땐 골프 코스라고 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데가 별로 없었었습니다. 그런데 두 곳이 울란바토르 바로 외곽에 있었었는데 두 곳 모두 주인이 한국인이셨어요.
한 분은 제 기억으로 체육교사 하시다가 은퇴하시고 몽골에 한번 놀러 왔다가 역시 그분도 몽골 한번 가봤더니 잊혀지지 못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그냥 남은 인생을 살련다 해서 체육교사 오래 하신 그 은퇴 자금을 바탕으로 해서 몽골 현지에다가 골프 코스를 하나 하신 거예요. 근데 몽골은 골프 코스를 만들기가 너무 쉽죠. 왜? 전부가 초원이잖아요. <laughs> 전부가 초원입니다. 다 그린이에요. 다 그린입니다. 물론 한국에서 아주 잘 정비되어 있는 그런 그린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어떤 그린은 이게 벙커인가 그린인가 싶은 데도 있습니다. 이게 굉장히 다른 그 골프 체험을 하기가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골프 칠 때 한 가지 애로사항은 다음 팀들 때문에 우리가 서둘러 빨리 하고 넘어가고 빨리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이 몽골은 다음 팀 걱정을 안 해도 되죠. 그날 이 홀 도는 건 우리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한번 여섯 번째 홀 돌다가 뭔가 기분 상했다. 야, 파토 처음부터 다시. 아무 상관없습니다. 아무 상관없어요. 그런 골프 코스 초기에 두 개는 한국인들이 하셨고 지금은 더 많이 생겼는데 그 중에 또 일부가 또 한국인들이 하신 게 많아서 가서 언어적인 거나 이런 것들도 뭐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. 제가 뭐 거기 투자한 사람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저도 여러분들처럼 그냥 하나의 관광객이자 아니면 뭐 이렇게 이코노미스트로 전 세계를 바탕으로 여러 프로젝트를 하다가 알게 됐던 정보를 드리는 거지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제가 그래서 어디 특정 어떤 어딘 데를 가라 이렇게 한 적이 없죠. 절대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하여튼 그래서 그 골프를 그런 식으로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저 초원, 국립공원 근처에 골프 코스를 가면 우리가 골프 할 때 다음 홀로 넘어갈 때 카트 타고 이용하잖아요. 그런 게 아니라 말 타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다음 코스로 갈 때 말 타고 가서 거기서 또 골프 치고 또 말 타고 가는 거예요. 저도 승마가 우리나라에서 너무 비싼 취미이기 때문에 감히 못하다가 몽골에 가서 말 타는 거 한 시간 배우고, 한 시간도 아니죠. 30분 배우고 말을 타봤는데요. 아, 말이 이렇게 왜 귀족들이 승마를 취미로 했는지 알 정도로, 그 골프가 아니라 승마가 귀족 취미였다는 걸 알 정도로 정말 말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추억이 있어서 어쩌다가 몽골을 못 갈 때는 국내에서 한번 승마 해볼까 해서 어쩌다가 한번 승마장을 가봤는데, 아, 국내 승마는 정말 재미없더라고요. 왜냐하면 트랙을 계속 돌잖아요. 똑같은데 이게 무슨 재미로 하나 싶은 거예요. 근데 몽골에서 승마는 말 그대로 초원, 저 끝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 데를 계속 달리면 되고 속도 제한도 없어요. 자신이 자신감이 있으면 얼마든지 역주행을 하셔도 됩니다. 그런 형태로 말을 탈 수도 있고 말 타다가 또 골프 칠 수도 있고 또 낚시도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체험할 수 없는 체험을 여기서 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저는 관광지를 추천을 드리고요.